여기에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mechanical pump를 또 하나 연결해가지고 이걸 이쪽으로 해가지고 아이템 이걸 빼내는 것까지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걸 빼내야지 이제 우리가 이 용암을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버킷으로는 여기서 직접 손으로 빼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 spout, spout 안에 이제 용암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아래로 이 버킷 같은 게 지나갈 때 그 이 버킷 안에 용암을 채워주고 이쪽으로 보낼 겁니다. Deployer랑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을 하고요. 그래서 이 배럴 안에는 버킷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andesite funnel을 이렇게 설치하고 여기도 일단은 여기 배럴을 설치를 할게요. 이렇게 하고 andesite funnel 설치한 다음에 shift로 여기 이어주면은 이쪽에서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보내야 되는데 지금 방향이 틀렸으니까 여기 있는 용암이 이쪽으로 빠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용암이 채워진 버킷들이 이렇게 담길 거고요. 이렇게 용암이 아이템화 되었기 때문에 이거를 지상으로 운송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챕터 일에서 모래 운송했던 거랑 거의 비슷하게 minecart loader랑 unloader를 일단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loader랑 unloader를 이 silica steel 얘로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loader, unloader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는 역시 레일이 많이 필요한데요. 어, 그냥 레일이랑 powered rail이 지금 별로 없거든요. 그냥 레일은 이렇게 만든다 치는데 powered rail은 지금 금이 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또 바닐라의 기술을 좀 <laughs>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옵저버를 세 개를 만들어주고 슬라임 볼도 꺼내주는데요. 얘를 이 슬라임 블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피스톤을 좀 만들어준 다음에 하나는 끈피로, 끈끈이 피스톤으로 바꿔줄게요. 요쯤에 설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블록 두 개를 깐 다음에 옵저버 두 개를 이렇게 아래를 향해서 설치하고 복사할 레일을 하나씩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어, 슬라임 블록 얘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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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설치하고 요렇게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두 칸 띄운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 하나를 이렇게 설치하고 마지막으로 옵저버 하나를 이렇게 설치하고 여기에 레버를 설치한 다음에 켰다가 꺼주면 네, 이렇게 <laughs> 레일이 복사가 됩니다. 아하하하. 이게 레일이 튀어나가니까 앞으로 완전히 너무 튀어나가지 않게 이렇게 가림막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물을, 물이랑 hopper를 설치해서 이거를 회수까지 해줄게요. 처음에 설계를 제대로 못해서 레일이 좀 일그러졌는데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일단 요 상자에는 아까 넣은 버킷이 이제 라바로 가득 차가지고 lava bucket이 돼 있고요. 여기는 minecart loader가 있습니다. 역시 lava bucket으로 차 있죠. 그리고 여기에 minecart unloader가 있어요. 그래서 지상에서 이제 내려오는 카트는 이 길을 타고 내려오는데 이 카트 속에는 이제 비어있는 버킷들이 이렇게 들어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비어있는 버킷을 여기서 unload를, unload를 시켜가지고 이쪽으로 보내서 이 spout 아래로 보내서 이제 비어있는 버킷이 lava bucket으로 채워지고요. 그럼 그 채워진 버킷이 이 상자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요 minecart loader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이 minecart with chest는 원래 가지고 있던 비어있는 버킷은 전부 이쪽으로 넘겨준 다음에 여기서 이제 lava bucket을 여기서 담은 다음에 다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오면은 이 길을 타고 나면은 이제 여기는 lava bucket으로 채워지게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지상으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는 레일을 이제 지상이랑 네더 포탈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네더 포탈이 저기 보이는 네모난 거 저기 있는데 여기랑 너무 머니까 이쪽에 하나 더 설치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적당한 크기로 네더 포탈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 삼, 사. 여기도 일, 이, 삼, 사. 그래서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아도 되니까 이렇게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불을 붙이면은요, 일단 여기 좌표가 팔십에 사백 정도 되거든요. 여기 들어가면 아까 들어갔던 그 네더의 입구로 들어가질 거예요. 네, 이렇게 들어가지는데 이제 팔십에 사백을 오로 나눈 게 십, 오십 정도 되죠. 얘를 엿다가 새로 네더 포탈을 깔아주면은 그러면 이제 새로 만든 그 문으로 이게 연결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네더 포탈이 연결이 되었고, 이제 문제는 카트를 어떻게 잘 보내냐, 그게 문제일 것 같은데, 요렇게 요렇게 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쪽에서 카트 오른쪽 길로 내려가야 되고 이쪽 길로 올라와야 됩니다. 우측 통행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쪽 우측으로 보냈을 때 얘가 오른쪽 길로 가면 좋겠는데요. 어? 오른쪽 길로 왔네요. 반대로 이쪽으로 보냈을 때도 의도대로 오른쪽 길로 갈지? 네, 이쪽으로 온 거 보니까 의도대로 카트가 잘 움직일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그 라바 버킷을 다시 액체 라바 상태로 회수하는 장치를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설치가 다 끝난 것 같고요. 아까 아래에서 했던 spout랑 뭐 비슷합니다. 단지 여기 아이템 드레인이 있다, spout 대신에 아이템 드레인이 있다는 게 차이점이고요. 카트가 그 라, 용암을 실은 카트가 이렇게 올라와서 unloader에서 라바 버킷을 이렇게 배출을 해주면은 이 드레인에서 버킷에 담겨있던 라바를 먹고 이 플루이드 탱크로 보낼 거고요. 비어있는 버킷은 다시 이쪽으로 삥 돌아가지고 여기 있는 minecart loader에 실려가지고 카트가 이렇게 돌아갈 때 그 비어있는 카트를 싣고 다시 네더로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어, 용암은요, 이렇게 이 mechanical pump에 동력을 공급을 해주면은 이쪽으로 전달이 돼가지고 전달이 되고 있죠. 여기 있는 이 smeltery의 연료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제발 들어와라. 네, 들어오고 있네요.
이제 카트가 실제로 그 lava bucket을 잘 운송하는지 그것만 확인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내려가서 아까 minecart 하나를 여기다가 놨었으니까 얘는 이제 lava bucket이 들어있고 이렇게 올려줘야겠죠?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돼. 방향이 역주행하면 큰일 나죠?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가게 해주고, 지금 제가 여기 네더에 있으면은 overworld의 chunk가 load가 되지 않기 때문에 카트가 안 내려올 거거든요. 제가 나가야지만 카트가 다시 이 길을 돌아서 이렇게 왔다가 여기에 멈췄네요. 흠, lava bucket 잘 작동하긴 하는데 얘가 내려가지는 않았다. Creative mode에서 실험을 다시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기가 하나의 chunk고요. minimap mode를 통해서 여기를 어, chunk를 강제로 load를 시켜놨습니다. 이 반대편에 있는 네더 쪽에도 비슷한 setup을 해놓고 이 chunk를 강제로 로딩을 시켜 놓았고요. 그러면 이때 이렇게 카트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실험을 해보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카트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여기에 그냥 꺼버리, 껴버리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카트를 이렇게 무한 루프를 돌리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고, 대신 이런 식으로 그냥 벨트를 통해서 아이템을 포탈로 직접 보내버리고 하면은 이렇게 포탈을 통해서 이 잔디가 떨어져 나오고 이 벨트를 통해서 아이템을 운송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운송을 할 때 벨트가 요 한 칸 아래에서 포탈이랑 같은 위치에서 시작을 해야 되더라고요. 이것만 고려를 해주면은 이제 아이템 운송은 쉽게 할 수, 쉽게는 아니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벨트를 이용해서 용암을 전송하는 걸 다 완성을 했고요. 이제 이쪽에서는 <clears throat> overworld에서 비어있는 버킷이 넘어오고 이쪽으로는 용암 버킷이 전송이 되고요. 카트가 이제 올라와가지고 자기가 퍼온 용암 버킷은 이, 이 unloader로 넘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 담겨있는 비어있는 버킷은 카트가 가져갈 겁니다. 이제 올라올 때가 됐거든요. 네, 여기 있던 버킷은 가져가고 자기가 가져온 용암 버킷은 이쪽으로 전송을 시켜주고요. Overworld 쪽에서도 이제 전송이 되어 있는 용암 버킷은 이쪽으로 해서 어, fluid 컨테이너를 채워줘야 되는데 벌써, <laughs> 벌써 용암이 꽉 차버렸네요. 얘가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 속도를 빠르게 해줬는데 어쨌든 네, 용암, 용암을 무한으로 지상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방법의 단점 아니면 개선할 점이라고 하면요. 일단 저는 거의 대부분 overworld, overworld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 네더를 chunk를 load 시켜 놔야지 이 카트가 계속 돌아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chunk를 이 에프티비 chunk mod를 통해서 이제 강제 로딩을 시켜놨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의 chunk나 load를 시켜놨기 때문에 이 가능한 한 강제 chunk load 이십오 개 중에 이미 열여덟 개나 사용해서 이게 좀 마음에 걸리고요. 그리고 용암 구덩이 바로 옆에 이제 네더 포탈을 만들어서 load하는 chunk 개수를 훨씬 줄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overworld의 공장이랑 너무 멀어지겠죠? overworld의 그 용암이 전송되는 부분이. 만약에 world 처음 시작을 했을 때 빠르게 네더 포탈을 뚫은 다음에 네더를 좀 탐험하고 요 용암 구덩이랑 대응되는 overworld 지점에 기지를 만들었으면 조금 더, 어, load하는 chunk 개수를 줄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너무 많은 걸 해버려서 그렇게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다른 방법은 이제 요 에프티비 chunk mod 말고 요 More Minecarts mod에 있는 Cart with Chunk Loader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거를 사용을 하면은 이 얘는 이렇게 우는 obsidian이랑 에메랄드 블럭을 통해서 만드는데요. 이 chunk가 움직이는 주변에 삼 곱하기 삼 chunk를 항상 load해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이거를 구한 다음에 얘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공짜는 아니고 뭐 네더 석영이나 에메랄드 같은 그런 자원들을 조금씩 소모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load하는 것보다는 카트로 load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overworld에 지금 용암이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은 용암 저수지가 네더에 있는데 이거를 overworld에 만드는 거예요. 지금 용암은 계속 이 파이프를 타고 지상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뭐 요런 데다가 백 곱하기 백, 그 다음에 높이 백짜리 엄청나게 거대한 용암 저수지를 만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뭐 그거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용암을 지상으로 끌어올려서 이 smeltery에 용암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이제 이걸 토대로 많은 것들을 지금보다 더 쉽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챕터 이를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봐야겠네요.